된 건가? 왜 불이 켜져 있지?
응. 봐봐. 완전 완전 꽉 찼지.
이 사람. 아,
어, 예쁘다. 어,
음, 이게 이 색깔이 예뻐. 안 촌스럽고, 그치?
우리, 우리 잘, 잘겠다.
이게. 그러니까.
<laughs> 반지가 안 보여.
어, 그러니까.
<laughs> 반지 어딨어?
그분이.
응.
일하면서 공부를 엄청 많이 했죠. 예. 공부 안 하면 안 되게.
그렇게 하면 자꾸 도태되고. 네.
그러니까 또 저희는 또 욕심대로 또 시키고도 싶고 그래갖고.
이게 아니라서.
저는 물, 물도 많이 붓고 많이.
너무 예쁘다.
사람들이 되게 많아. 어. 오늘 오히려 평일에 오고 싶어. 연휴라 사람이 없는 거.
창별.
파란 녹색 부분이 있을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대부분 안 익었다고 그냥 칼로 베...
<laughs> 감사합니다.
제일 많이 나가는.
하나면 되나? 두 개?
싸?
우리?
아니 그냥 뭐. 어.
수납 공간이 좀 적어서 여기는 옷장 따로 사야겠다.
음,
너무 적다. 내 유니폼 넣으면 끝이겠는데?
음,
여기가 준 수납 공간이 다 적, 좀 적다.
음.
분리되어 있는 게 나은가?
너무 좋아.
여긴 냉장고도 있는데?
음.
어우, 근데, 어후.
우와. 하이. 어, 돌려받을까요? 아니. 안 했어. 아, 그게 더 저렴한가?
いらっしゃいませ。
맛있어? 맞아. 너무 맛있어. 음. 그럼 이제 못 가. 내가 말했던 미술관이 어디였어? 너무 맛있겠다. 음. 양이 꽤 되네. 음. 칭찬받. 너무 맛있어. 공원 걷기 좋겠다.
추석 살 것 같아. 배고파.
그런 것 같은데 얘가 무겁다.
난 크록스 신어봐야지.
어, 어.
잘 어울리는데?
어.
어머!
귀여운데?
어머!
약간 양말이랑 어울리는데?
진짜. 어, 이거 진짜 따뜻하다.
어, 사진 찍어. 어, 그래서 더워.
<laughs> 어, 근데 귀엽다.
Cheers. 좀 잘 어울려. 음. 너 면세 안 치워줄 거면 나랑 합쳐서 해도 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저 살 게 별로 없네요.
어, 그러자. 그냥 담아보는 걸로?
응. 명란 마요는 필요 없어?
키로 저제 걸렸다고?
아. 소스 아니니까. 아까. 음. 와, 너무 맛있잖아. 너무 맛있잖아. 곱창도 하나 시킬까?
어, 찾고 있어.
곱창이 그거 양념된.
えーっと、 stomach。
Stomach。
Stomach。えーっと、 first stomach。
음.
海鮮丼かな。ふたつ合わせてせんごひゃくえん。